2023년 12월 17일, 7월 17일은 제헌절이죠. <laughs> 예, 12월 17일 일요일입니다. 현지 시각 오후 3시, 3시 40분? 뭐 그쯤 되었을까요? 아까 시계 매일 보고도 잊어버립니다. 현지 시각 그렇고요. 한국은 4시 40, 5시 40분이겠죠? 여기는 <clears throat> Vietnam Da Nang입니다. Vietnam Da Nang 현지 시각 3시 한 40분. 초권, 초 시장입니다. Traditional market, 꼰 시장 이름이고요. Da Nang의 유명한 시장인 한 시장 가면은 초한 돼 있습니다. 초한. 여기는 꼰 시장. 네, Da Nang의 전통시장인데 현지인들 물론 뭐 관광객들 많이 갑니다만은 한 시장은 완전 관광객 중심 시장이라면은 여기는 네, 현지인 시장 중심이고요. 바이크 타고 왔습니다. 제 바이크 92 <clears throat> F1 342.88 주고 제 바이크입니다. 여기 세웠고요. 앞에 저 거치대, 핸드폰 거치대에 있는 좋은 사장님, 거의 새 겁니다. 340km에서 받았는 거의 새 바이크. 저분이 여기 바이크 주차 관리하시는 분이고, 주차 요금은 5,000동 되겠습니다. 모르겠습니다. 저한테는 5,000동 달라 그러시더라고요. 근데 뭐 5,000동 큰 돈은 아닙니다. 5,000동은 250원 되겠습니다. 5,000동. 만동이 500원, 5,000동 250원. 네, 아무튼 저분이 잘 처리해 주시고요. 따로 티켓은 안 주시네요. 따로 티켓은 안 주세요. 네, 제 바이크 여기 세워두고 안에 한번 들어가보면 여기 왜 왔느냐? 제 친구들이 온다 해서 꼰시장에서 오늘 과일 사러 왔습니다. 과일. 손님들 온다 해서 과일. <clears throat> 망고 좀 사려고요. 망고하고 한국에서 비싼 사과 좀 사볼까 하는데 뭐 다른 건 관심 <laughs> 없습니다. 저는 네, 오로지 제가 사고 싶은 것만. 어디지? 저리로 들어갔나? 입구가 좀 애매해. 다 입구? 네, 다 입구. <laughs> 네, 다 입구였군요. <laughs> 이런. 네. 여기는 뭐지? 사람 많이 들어가던데. 아, 여기는 그냥 뭐 잡화점? <laughs> 네. 바이크 되는데 뭐 천지 빛깔입니다. 아, 일단 <clears throat> 꼰시장 들어왔고요. 네. 아, 이게 현지인 중심 시장 맞는 듯 합니다. 외국인들은 많이 안 보이는 화장실 2,000동 되겠습니다. 2,000동, 5,000동. 5,000동은 뭐가 5,000동인지 모르겠네. 아, 지나가고 어디로 가야 과일. 여기는 처음 입구 들어온 입구 거기 쪽에서 들어오니까 과일 전부 다 옷 파는 데가 중심입니다. 옷집들이.
옷하고 신발. 옷하고 신발입니다. 반미 파는 아줌마, 아저씨. 배달. 오, 반미. 배달. 그렇습니다. 뭐, 아니, 진짜. 아, 애기 옷도 있다. <laughs> 신발. 야, 이런 데서 사면 싸긴 싸겠다. 신발. 크록스. 네, 아니고요. 짝퉁 크록스. 다 됐는데. <clears throat> 아, 짝퉁이라고 해서 크록스 적혀있는 건 아니고, 그래서 모양만 그렇다고요. 그죠. 과일은 저 밖에 있나? 사람 되게 많네. 아, 여기는 여성 내이군요. 이런. <laughs> 일단 우리 직진 본능 끝까지 한번 직진해 보는데, 일단 여긴 또 잡화들 그런 것들도 있고요. 아, 여기를 통과해서 중앙을 거의 거쳐 나와야 식품 파는 데가, 아, 여기 식당도 있네. 아, 여기 그거 옷가게를 지나오니까 식당가가 펼쳐집니다. 괜찮네. 여기 식당가 맛있는 거 많다고 후기에서 본 적이 있습니다. 한번 한국말 들린다. 사갖고 갈 거 있어. <laughs> 한번 끊었다 갈게요.